안녕하세요, Vic대디예요. 오늘은 두 번째 시간 고기류와 야채류에 대해서 한번 선배님하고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Vic대디 선배 헬리입니다. 네, 오늘 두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저희가 고기 종류랑 그다음에 야채 종류를 알려드리려고 해요. 그래서 일단은 장갑을 먼저 낄게요. 제가 오늘 약간 피곤해가지고 머리가 잠깐씩 멈출 수가 있으니까 양해 부탁드릴게요. 일단 장갑 끼고 보여드릴게요. 여기부터 보여드릴게요. 여기 따뜻한 고기들이 있는데 이걸 저희는 hot well이라고 하거든요.
Hot well?
네. Hot 뜨거고 well 잘한다. <laughs> 이런 느낌.
그 well이에요?
저도 잘 몰라요. <laughs> 장난이에요.
스펠링이?
잘 몰라요. 저도 저 영어 잘하지 않아서. 여기 보시면 이게 meatball이에요. 한국에도 meatball이 있긴 한데 한국에 meatball 팔잖아요.
아, 있어요?
아, 서브웨이에 있는지는 모르겠어요. 근데 한국이랑 meatball이 똑같은 맛인지는 저도 잘 모르겠어요. 저는 meatball을 안 좋아해서 한국에서도 안 먹어봤고 여기서도 안 먹어봤기 때문에. 네, 여기 이게 meatball이고 meatball 같은 경우에 샌드위치에 6인치 기준 4알이 들어가거든요. Footlong 기준으로는 8알 들어가겠죠? 6인치가 footlong의 반이니까. 그런 식으로 들어가고 여기 조그만 애는 따로 뭐 고기가 들어있는 건 아니고 피자 소스예요. 저희가 뭐 다른 그 vegetarian이나 비건들을 위한 고기 위에 얹어주기도 하고 아니면 피자 샌드위치라고 해서 피자 서브에 올라가는 소스예요. 그래서 여기부터 보여드릴게요. 일단은 이쪽에 있는 거가 Beyond Meatball이에요. 약간 고기 저 너머 이런 느낌인데 그냥 고기보다 더 엄청나다는 의미인가 모르겠어요. 저도. 저희가 여기 고기 파트가 자리가 모자라서 여기에 들어가 있는 건데 얘도 고기긴 고기인데 비건이랑 vegetarian을 위한 meatball이에요. 얘도. 근데 보시면 얘는 안에 야채가 들어있어요. 일반 고기로 만든 게 아니라 야채로 약간 화학적인 그런 뭔가 과정을 가미해서 만든 돼지고기래요. 그 다음에 이거는 팔라펠이라고 이것도 vegetarian이나 비건들을 위한 그런 고기인데 얘도 똑같아요. 이거랑 비슷하게 만들어졌는데 얘는 주 재료가 콩이래요. 근데 어떤 콩이 들어가고 이런 것까지는 잘 모르겠는데 얘도 아, 병아리 콩이 들어가요?
병아리 콩. 네.
아, 저보다 후배님이 더 많이 아시네요. 저 잘 몰라요.
뗄라뗄라가 말해줬습니다.
그래서 얘도 콩으로 만든 고기 식감 나는 거예요. 손님용. 그리고 얘는 베이컨.
이거는 뭐 딱 보시면 아시겠죠? 많이 먹는 베이컨이고요. 베이컨만 들어간 샌드위치가 있는데 BLT라고, 그거는 막 6장, 12장 이렇게 들어가는데 굉장히 짜요. 제가 보기에. 제가 먹을 때 좀 짜더라고요. 근데 어쨌든 이건 또 이제 치즈인데요. 얘는 shredded 치즈인데 이 하얀 거는 무슨 몬트리올 잭인가? 무슨 그런 치즈래요. 그리고 주황 치즈는 체다 치즈고. 이것도 그냥 자주 볼 수 있는 shredded 치즈인 것 같아요. Shredded 치즈라는 게 갈려있는 의미래요. 갈린 치즈 이런 느낌이라고 하더라고요. 그 다음에 이거는 그냥 일반 체다. 얘는 natural cheddar래요.
음.
원래 체다가 이런 색깔인데 이게 이제 공정 과정을 거쳐서 프로세스가 되면 이제 하얗게 변해서 process cheddar. 이건 white cheddar라고 하고요. 그 다음에 이거는 tuna예요. 한국에서 볼 수 있는 참치 마요. 마요네즈랑 참치랑 섞인 건데 한국에서는 저희가 참치 마요라고 들었던 것 같아요. 참치 마요? 맞나? 어쨌든 이것이 tuna고요. 얘는 egg salad. 한국에서는 egg mayo였나? 제 친구가 한국에서 이거 엄청 좋아했거든요. 그래서 알아요. Egg mayo였던 것 같아요. 이거 egg salad. 그다음에 여기 보시면 이 빨간색 동그란 고기가 페퍼로니예요. 피자에서 많이 볼 수 있는 그 고기고, 얘는 살라미라고 해서 저도 여기 와서 이걸 처음 알았는데 페퍼로니의 좀 덜 매운 버전인가 봐요. 그다음에 얘는 햄. 햄이라는 거고 이거 한 장 한 장씩 나가는 거고요. 그다음에 이거는 터키, 칠면조 고기. 그다음에 이거는 roast beef. 소고기인데 로스팅 된 거. 그 다음에 이거는 cold cut인데 cold cut combo라고 해요. 여기에 보시면 고기가 세 가지 종류가 들어가요. 이거는 luncheon meat란 거, 그 다음에 이거는 뭐였더라? 살라미? 이게 살라미인가? 뭐 그리고 어떤 건 햄이고 막 이런데 저도 잘 모르겠어요. 어쨌든 luncheon meat, 햄, 살라미 세 가지가 들어간대요. 네, 그래서 <laughs> 어쨌든 이 footlong에는 이 전체 다 들어가고요. 그다음에 6인치는 요거 막 이거 한 장, 이거 한 장 이렇게가 아니라 정확하게 그냥 여기 반을 이렇게 보시면 가까이서 한번 보여주시겠어요? 이렇게 가르면 이렇게 하면 딱 요만큼이 6인치 양인 거예요.
네.
이게 footlong 기준이니까 이렇게 들어가는 거고요. 그 다음에 저희가 또 치킨이 진짜 많아요. 원래 더 많은 치킨들이 있는데 현재는 치킨이 세 종류가 있어요.
음.
하나는 roasted chicken이라고 그냥 이 전체 덩어리로 돼 있는 거. 요렇게 돼 있고요.
음.
그 다음에 이거는 pepper chicken 혹은 chicken strip이라고 해서 그냥 이렇게 길쭉길쭉하게 잘려있는 치킨인데 이것도 가슴살로 만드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게 다 닭가슴살이죠.
네. 그 다음에 이 치킨 같은 경우는 오늘은 소스가 너무 안 묻어있는데 맛깔스러워 보이지 않지 않아요?
아, 괜찮아요, 괜찮아요.
어쨌든 이 치킨은 pepper 치킨, 이 옆에 있는 이 치킨에 테리야키 소스가 섞여 있는 mix가 된 치킨인 거예요. 그래서 얘를 치킨 테리야키라고 부르거든요. 그냥 다른 치킨, 이 치킨이랑은 그냥 베이스 자체 완전 똑같은데 거기에 테리야키 치킨만 추가가 된 거. 그 다음에 얘는 보시면 스테이크. 한국에서 생각하는 그런 스테이크 느낌은 아니긴 하지만 그 소고기예요. 그래서 이거를 steak and cheese라고 하는데 한국에서 생각하는 스테이크 하면 큰 스테이크 고기 덩어리 막 칙칙 medium well done 막 이렇게 rare 이런 식으로 먹는 거잖아요. 근데 여기서는 이거를 스테이크라고 하더라고요. 저는 그래서 좀 신기했어요. 근데 어쨌든 이게 steak and cheese라는 거. 그다음에 이거 보시면 얘는 seafood예요. 게맛살인데 이미테이션 게맛살인데 약간 진짜 게맛살, 그러니까 게살은 아닌 것 같고 말 그대로 이미테이션 가짜인데요.
음,
제가 듣기로는 생선이랑 뭐 여러 가지 뭐가 섞였다고 들었거든요. 근데 이것도 괜찮아요. 약 그 마요네즈랑 섞인 거라 되게 맛있더라고요.
음.
저는 자주 먹어요. 그럼 오늘까지 여기 보기까지 너무 수고하셨고 다음번에 또 뭘 알려드리면 좋을지 한번 빅대디께서 생각하시면 저는 그냥 도와드리는 걸로 해서 최선을 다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또 봬요.
감사합니다.
I'm just gonna get a foot long cold cut combo on honey oat. You guys do honey oat?
응? Yeah. Would you like it toasted?
Yes, please.
And then cheese?
Cheddar. Roast beef, 6-inch roast beef on flatbread.
Okay. And make it toasted then.
Toasted yellow cheddar, double cheese.
Hello.
I can get a chicken salad.
Chicken salad?
Yeah.
Yeah. Would you like regular or chopped salad?
Chop.
Sure.
And what kind of chicken would you like? Chicken teriyaki, pepper chicken.
Teriyaki, sure.
One scoop or two scoops?
Pardon me?
One scoop or two scoops?
One's fine.
You Okay.
Hello.
Hey, could I get a steak and cheese on 6 inch steak and cheese on white?
White. Would you like toasted? And your cheese, please?
The yellow steak.
Sure. What can I get for you?
Can I get a 6-inch veggie light on 9 grain?
What kind of cheese for the veggie stuff?
The orange stuff.
Orange. And would you like it toasted?
Yeah, please.
Hi there.
Hello. Could footlong sweet onion chicken jerky.
Um,
Yeah.
would you like it toasted?
Yes, please.
Cheese?
Yes, please. The white cheese.
She made the beats.
Yeah, right?
Yeah. I'm a musician. What can I get for you today?
Can I get a footlong stuffed with club on that honey oat bread?
Like it toasted today?
Yes, please.
And then cheese?
White cheddar.
물론 클럽입니다. 29 뭐였는데?
Hey.
296?
Yep, number please.
396.
Yeah, thank you.
396.
Oh, yes, I got some a little lettuce.
And then veggies. Lettuce,
Okay, and then some tomato.
tomato,
감사합니다.
Then cucumber.
cucumbers, and then
Get some red onion and green pepper.
red onion.
Wait.
Now I'll get some spinach and pickles. And just a few banana peppers.
For sauce?
I'm gonna get one line of honey mustard, one line of barbecue, and one line of ranch.
One line of honey mustard, barbecue, and ranch.
Yep.
That's it.
And lots of pepper. Like, Just pepper, yeah.
Just pepper?
Like lots.
It's like a pepper sandwich.
That's good there. Yeah, exactly. <laughs>
Do you need a bag?
No, I'm okay, thank you.